네, 반갑습니다. 너무나 멋지고 아름다운 그런 찬양의 순서들을 계속 이어가면 좋겠죠. 네, 근데 설교 시간을 또 넣어주셔가지고 설교를 하려고 썼습니다. 좀 섭섭하시죠? <laughs> 분위기를 확 깨는 것 같은. 그렇지만 찬양은 우리가 드리는 시간이라면 설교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드리는 이 찬양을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고 또 이 시간에 우리에게 또 하나님께서 하시고 싶으신 말씀이 있으시다고 합니다. 사실 그 말씀은 오늘 우리 백련교회는 새생명 전도 주일, 새생명 전도 축제로 우리가 지킵니다. 그래서 이 밤 시간에 정말 많이 우리가 기도했던 것은 예수님 안 믿는 분들이 많이 오시기를 기도했지만 많이 오신 것 같지는 않아요. 예, 안 믿는 분들이, 불신자들이 많이 오신 것 같지는 않지만, 그러나 이 중에는 또 정말 처음 오신 그런 사람도 있고, 또 우리 중에는 대부분 다 예수님을 잘 믿으시는 분들이지만 이 시간에 복음을 다시 한번 우리가 들을 때 우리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회복되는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혹시 PPT는 되나요? 예. 제가 리모컨을 어디다 둔지를 몰라가지고 그냥 제가 말씀드리면서 해달라고 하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예, 아우, 예, 감사합니다. 예. 어디 있다가 이게 나오는 거예요? 예. 이게 될까요? 예. 예. 나 지금 이걸 퀴즈로 내려고 그랬는데 안 보셨죠? 예. 오늘 설교 제목이 뭘까요? 예, 못 보신 분들, 예, 많으시죠? 예, 오늘 설교 제목이 길입니다. 길. 제가 지금 58분이니까 저한테 10분 시간을 주셨어요. 10분 안에 설교를 끝내야 됩니다. 예, 10분이 되면 여러분 땡 치시기 바랍니다. 자, 제목이 한자예요. 설교가 짧겠죠? 예, 그리고 말씀도 한 절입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세상에는 두 가지 길이 있습니다. 첫 번째 길은 눈에 보이는 길이 있고 또 두 번째 길은 눈에 보이지 않는 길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먼저 눈에 보이는 길, 여행을 가거나 어디를 갈 때에 우리 길을 잘 찾아가야 합니다. 저는 어린 시절에 미아가 될 뻔한 적이 있습니다. 아직도 그 기억이 생생합니다. 도시에 있는 친척집에 놀러 갔다가 친척 친구랑 붕어빵을 사러 복잡한 거리로 나갔어요. 그런데 그 친구가 붕어빵을 사고 자기 혼자 그냥 집에 가버린 거예요. 저는 길도 모르는데. 그래가지고 얼마나 제가 울면서 어디가 길이냐고, 어디가 길이요 하면서 제가 한참을 울었는데, 다행히 제가 하나님의 은혜로 길을 찾아서 감사하게 미아가 안 됐습니다. 운전을 하다 보면 종종 경험하게 되는 일이 있는데, 내비게이션만 믿고 가다가 길 안내가 좀 정교하지 않아가지고 엉뚱한 길로 잘못 들어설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한참을 돌아서 와야 할 때가 있는데 그럴 때면 참 난감합니다. 어떤 사람은 내비게이션 시키는 대로 운전을 하고 가다 보니 절벽 아래로 가라고 해가지고 내비게이션을 그냥 떼어가지고 너나 절벽으로 가라 해가지고 내비게이션을 던져버렸다는 웃자고 하는 이야기도 들은 적이 있습니다. 혹시 오늘 또 백련교회 오시다가 좀 길을 헤매신 분은 안 계신가요? 예, 안 계시죠? 예, 워낙 우리 백련교회 오는 길이 좋거든요. 예, 앞으로 더 좋아질 것입니다. 자, 아무튼 감사하고요. 그런데 눈에 보이는 길도 중요하고 잘 찾아가야 하는데 눈에 보이는 길보다 100배, 1000배, 10,000배 더 중요한 길이 있습니다. 이 길은 우리 육안으로는 볼 수 없는 길입니다. 이 길은 바로 영적 세계의 길이죠. 자, 그런데 이 영적 세계의 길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분명하게 존재하는 길이고 잘 들어서면 너무나 행복한 길이지만 잘못 들어서면 너무너무 비참한 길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자, 영적 세계의 길은 딱 두 개의 길이 있어요. 하나의 길은 하나님께로 가는 길, 그리고 다른 하나의 길은 하나님을 떠나가는 길이 있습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들은 어느 길로 지금 가고 계신가요? 예. 지금 대답을 잘 못하시는 것은 헷갈려하고 계시나요? <laughs> 어디 길로 가고 있지? 예, 그래, 여기 계신 대부분은 아마 하나님께로 가는 길을 가고 있으시다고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정말 우리의 길을 잘 가고 있는지 우리가 복음을 항상 다시 들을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정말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길을 가고 있는지 우리의 길을 다시 한번 점검하고 우리의 가는 길에 대한 분명한 확신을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 가는 길, 곧 하나님을 믿는 길이고 다른 하나는 하나님을 배신하는 길이죠. 자, 먼저 여러분이 명심할 것은 절대로 하나님을 떠나가는 길로는 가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나가는 길로 가면 그냥 하나님을 떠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길 끝에는 너무나 무섭고 끔찍한 지옥의 형벌이, 지옥의 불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길로는 절대로 가서는 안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떠나는 길, 불지옥의 길로 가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남은 길은 하나뿐입니다. 바로 하나님께로 가는 길로 우리가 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로 가는 길로 가면 그 목적지에 하나님이 계십니다. 하나님이 다스리는 천국이 있습니다. 천국, 반드시 우리가 가야 하는 곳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 것은 천국보다 더 중요한 것이 바로 우리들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을 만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실 중요하죠. 천국이란 그 멋진 나라 물론 중요하지만 하나님이 중요합니다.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그 중에 사람을 지으시고 다스리게 하신 하나님은 의로우시고 선하시고 인자하신 너무너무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좋으신 하나님과 영원토록 행복과 즐거움을 누리는 곳이 우리가 가게 될 천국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 천국에는 아무나 갈 수 있나요? 가고 싶다고 갈 수 있나요? 가고 싶다고 내 맘대로 갈 수 있는 곳이 아닙니다. 길을 잘 찾아가야 합니다. 천국에 들어가는 길로 들어가야만 이 길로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길은 딱 온 우주에 딱 하나뿐입니다. 그 길에 대해서 가르쳐 주신 분이 바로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이십니다. 아까 읽었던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하나님께로 가는 길, 천국에 가는 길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님만이 유일한 구원의 길입니다. 예수님 외에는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길이 그 어떤 길도 없습니다. 예수 그 이름 외에 하늘 아래 인간에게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유일한 구원의 길 되신 예수님을 여기 오신 모든 분들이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을 내 마음과 내 삶의 주인으로 꼭 영접하십시오. 모든 죄를 회개하고 예수를 믿을 때에 구원과 성령을 선물로 받을 것입니다. 예수를 믿고 예수님과 함께 사는 사람들은 성령님께서 찾아오셔서 우리들이 연약할 때 새 힘을 주시고 우리들이 가는 길이 비록 좁은 길이지만 이 믿음의 길을 끝까지 달려갈 수 있도록 지켜주시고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늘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를 격려해 주십니다. 이 예수님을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은 한 분도 빠짐없이 다 믿으시고 이 예수님, 구원의 길 되신 예수님을 만나서 다 천국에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는 이미 예수님을 믿고 있다고요? 정말 잘하신 것이고요. 정말 축하하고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더욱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예수님의 제자답게 예수님의 길로만 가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예수님처럼 십자가 지고 고난을 두려워하지 마시고 가까이 우리가 주님을 만날 때까지 더 주님께로 가까이, 우리 앞에 고난의 터널이 있다 할지라도 기꺼이 고난의 터널을 통과하여 가시기를 부탁합니다. 죽음으로 죽음을 깨부셔버리신 예수님처럼 우리도 목숨을 두려워하지 않고 내 생명 예수님께 다 맡겨놓고 일생에 매여 종노릇하는 그러한 삶을 다 집어던져버리고 예수와 함께 바른 신앙의 길로 담대하게 걸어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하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이 믿음의 길에서 승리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믿음의 선배들의 슬로건 No cross, no crown. 고난 없이 영광 없다. 내 삶에 고난이 있으니 슬픈 것이 아니라 고난이 있기 때문에 영광도 있겠구나. 고난이 오히려 영광이라. 우리가 그렇게 부르짖으면서 우리가 가야 할 예수님의 길, 십자가의 길을 담대히 뚜벅뚜벅 걸어나가시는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 혹 한 분이라도 예수님을 아직 만나지 못한 분이 계시다면 꼭 예수님을 믿으시고 예수님과 함께 이 길로 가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